안녕하십니까, Jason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수리조선에 관련해서 얘기를 해보려 합니다. 일단 얘기의 순서를 제가 좀 정했습니다. 먼저 우리나라 수리조선의 역사, 그리고 현주소, 세계 수리조선소 현황, 그리고 향후 수리조선 사업에 대한 전망, 마지막으로 한국이 다시 수리조선 사업에 뛰어든다면 이란 전제로 개인적인 생각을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우리나라 수리조선 사업의 역사는 현대 미포조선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지금 현재도 부산 영도구나 구평동 쪽에 수리조선을 하는 조선소가 있습니다. 그런데 좀 사실은 좀 작습니다. 이게 좀 어선, 영도 쪽은 거의 어선이고요. 그리고 구평동에 있는 조선소가 사실 좀 작은 배, 우리나라 조선소에서 지었던 그런 큰 배들을 수리하기는 조금 벅찬. 그래서 사실은 현대미포조선이 시작이라고 그렇게 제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현대미포조선이 1975년에 지어졌습니다. 현대중공업이 74년에 지었는데요. 그때 고 정주영 회장이 종합조선사업을 하겠다고 하면서 현대미포조선을 짓겠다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75년에 지어서 그때부터 수리조선 사업을 몇 년까지 진행을 했냐면 2004년까지 했습니다. 2004년 이후 2005년부터는 사실은 현대미포조선이 지금처럼 신조만 했습니다. 그리고 현대미포조선이 사실은 저 베트남 비나신 쪽에 조선소를 하나 더 가지고 있습니다. 그 조선소가 1996년에 지었는데요. 96년에 지어서 당연히 이제 수리하는 배 그쪽으로 다 보냈습니다. 꾸준히 보내고 수리 사업을 진행을 하다가 2008년에 이 조선소도 수리 사업은 그만 중단을 하고 신조로 넘어갔습니다. 신조로 넘어간 이유가 사실은 딱 하나입니다. 돈 되니까. <laughs> 돈이 더 좋으니까. 이유가 다른 거 있겠습니까? 좀 돈이 좀 많이 남으니까 하는 거죠. 왜 많이 남냐고요? 예, 이게 이제 신조하고 수리 사업하고의 차이점을 지금 얘기하죠. 저도 얘기가 자꾸 제가 얘기하다, 사실은 제가 대본을 써놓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대본 써놓으면은 제가 제일 처음 두 번째 영상 대본 써가지고 얘기했더니 로보캅처럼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저는 이제 무엇을 얘기할 것인가 각각의 소주제만 딱 정해놓고 나머지는 다 제가 즉흥으로 하는 거라서 얘기가 좀 사실 중간에 좀 옆으로 빠지기도 하긴 합니다. 일단은 이유는 신조 같은 경우에는 도크 회전율이 좋죠. 무슨 말이냐? 도크에 배가 계속 이 배 나가면 그 다음 배, 그 다음 배, 그 다음 배 쭉 갑니다. 신조 영업팀에서 기본적으로 영업을 할 적에 도크 스케줄을 항상 가지고 다닙니다. 무슨 말이냐면, 예, 사장님이 배 우리 주문하면은 우리 이 배 언제 도크가 비니까는 이때 도크에 배 집어넣어서 언제 인도 가능합니다. 이게 나옵니다. 그 말은 도크가 쉬지 않고 계속 돌아갑니다. 그럼 당연히 쭉쭉쭉쭉쭉 찢어내니까는 당연히 매출이 좋죠. 뭐 마진이 뭐 어때, 뭐 마진이 5%든 10%든 일단은 매출이 많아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수리보다는 좋습니다. 그럼 수리는 많이 빕니다. 제가 지금 싱가포르 조선소에 있는데, 싱가포르 지금 센콥 조선소가 제가 향후 좀 계획이 있으면 이 센콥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뭐 다른 영상으로 도크를 제가 정확하게 지금 제가 안 세고 확인 안 했는데 한 7개 정도 있습니다. 근데 이 도크가 빈 도크가 많습니다. 이거는 저 수리하러 들어오는 배 스케줄이 있으니까 이 스케줄에 맞춰서 뭐 도크를 비우다 보면은 빈 도크가 많다는 얘기는 그만큼 도크 회전이 좀 신조에 비해서 낮죠. 이유는 그겁니다. 일단 매출이 틀리니까요. 현대미포가 왜 그만뒀겠습니까? 수리하는 것보다 신조하는 게 돈이 더 좋으니까 그만뒀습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나라는 수리조선 사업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 얘기를 하는데 요 뒤에 조금 더 다른 얘기를 하겠습니다. <laughs> 실질적으로는 현대미포가 시작과 끝이라고 보면 맞습니다. 사실은. 그러면 이 현대미포가 문을 닫으면서 있지 않습니까? 그럼 그 현대미포에 오기로 했던 배들이 어디로 갔느냐? 중국하고 싱가포르로 갔습니다. 그래서 중국하고 현재 수리조선 사업의 상당한 부분, 세계의 상당한 비중은 싱가포르하고 중국이 가지고 있습니다. 요렇게만 딱 얘기하고요. 그 다음으로 싹 갈까요? 자꾸 이야기 옆으로 빠지면 좀 그러니까. <clears throat> 자, 그러면 현재 우리나라 이제 수리조선을 하는 그래도 조금 규모가 있는 조선소가 부산 구평에 가면은 오리엔트 조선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floating dock를 한 2개 가지고 있는데 큰 게 한 6만 톤급 floating dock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정도면은 웬만한 큰 배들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2017년에 아시는 분 아실 겁니다. 상강 M&T라고 해양 쪽 그리고 조선 쪽도 일을 하니까 상강 M&T가 삼성중공업하고 대우조선해양의 1차 협력업체입니다. 사외업체입니다. 상강 M&T가 2017년부터 지금 수리 조선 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 10만 톤급 floating dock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신조도 같이 뛰어들고 수리조선도 뛰어들어서 지금 사업을 하고 있는데 실적은 그닥 사실은 그닥 좋다고 말하긴 좀 그렇습니다. 이건 좀 향후 전망에 대해서 이제 제가 제 개인적인 의견을 얘기할 때 이 부분 다시 한번 언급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좀 마무리를 하고요. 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 수리조선 사업의 전체적인 시황은 어떻느냐? 전망은 어떻느냐? 좋습니다. 네. 그냥 좋습니다. 왜 좋냐? 바다 위에 떠있는 배가 많습니다. 그리고 자, 노령화되는 선박들이 많습니다. 거기에다가 저 숟가락 하나 더 얹었어요. 2017년부터 저 해사기구 쪽 그 룰이 조금 더 강화가 되면서 배기가스하고 평형수 처리에 대한 규정이 좀 바뀌었습니다. 뭐 좀 영어로 얘기를 하면은 뭐 우리말로는 뭐 선박 평형수 처리 장치라고 하는데, 자, 영어로 Ballast Water Treatment System이라고 그 머리 글자 떠서 뭐 BWTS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선박 평형수 여기까지 얘기를 더 들어가면은 좀 얘기가 좀 많아지는데, 쉽게 말해서 빈 배로 갈 적에 좀 배를 좀 높이를 좀 낮춰야지 프로펠러가 좀 잘 돌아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빈 배로 갈 적에 배 옆쪽 탱크에다가 물 채웁니다. 근데 이 물 싣고 딴 데 가서 버렸다가 물 뺐다가 뭐 이 해양 생태계가 좀 교란이 온다고 요 부분은 좀 처리해서 물 빼라 라는 장치입니다. 뭐 그냥 쉽게 얘기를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배기가스 규제라고 해서 뭐 scrubber 설치를 하라고 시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선박에서 쓰는 배가 기름이 벙커 CU라고 아주 질이 나쁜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씩 뭐 화면 같은 거나 보거나 아니면 해안가에 사시는 분들을 보시는지 모르겠는데 배가 엔진 확 돌리면은 검은 시커먼 면이 샥 올라옵니다. 요거 그대로 못 보내게 하라 라는 겁니다. 좀 여과장치 달아라. scrubber 여과장치라고 생각하면 맞습니다. 요게 규정이 사실 2019년, 2020년 들으면서 강화가 됩니다. 이때부터는 안 된다. 그러면 전 세계 떠다니는 배들 다 그거 달아야죠. 두 개 다. 그러면 그거 일부러 달로 가기엔 좀 뭐하니까는 수리하러 갈 적에 같이 달 거 아닙니까? 그래서 사실은 배도 많고, 그리고 이 배들이 시간이 뭐 한 10년, 15년 지나면은 노령화가 되니까 수리할 게 또 많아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실은 향후 수리 사업에 대한 전망은 밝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제가 요거 좀 자료를 조사하다 보니까 모 보고서에 의하면은 제가 출처 얘기 안 하렵니다. 머리가 나빠서 다 기억을 못 하겠습니다. 사실은 이건 좀 많이 봤거든요. 2020년쯤에, 23년쯤에 예상되는 시장 규모가 한 257억 달러 정도 된답니다. 제가 그래프를 잠깐 하나 띄울 건데요. 이거 저작권 때문에 제가 띄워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잠깐 띄울 텐데 다른 거 보지 마시고 파란색 맞대 요거 보십시오. 그냥 쭉 올라가죠. 무슨 말이냐면은 그만큼 배가 많아졌다는 얘기입니다. 배도 많아졌고 규정도 강화됐고 하다 보니까 당연히 선박 수리할 배도 시장이 커졌다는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향후 전망은 상당히 밝은 편인데, 그렇다면 우리나라가 수리조선 사업에 뛰어든다. 다시 이제 뛰어든다. 고 한다면은 요건 좀 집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일단 유리한 부분은 기자재 환경이 좋습니다. 그리고 기술 인력도 있습니다. 그 부분은 유리한데, 그러면은 지금 현재 시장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중국하고 싱가포르하고 손 놓고 가만히 있느냐? 아니겠죠. 바보겠습니까? 여기 지금 싱가포르 조선소는 수리조선이 원래 전문인데요. 거기다가 한 가지 더, 중국이나 싱가포르 조선소들이 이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사실은 수리조선 사업은 위치가 어딘가 가장 중요합니다. 지도를 한번 띄우겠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싱가포르 위치를 한번 보시면은요, 동아시아 쪽에서 중동이나 유럽을 가려면은 동아시아, 그러니까 뭐 지금 배를 많이 운행을 하는 국가가 중국, 일본, 한국, 뭐 대만까지 그 정도 되겠죠. 홍콩도 있고, 요 국가의 배들이 기름 실으러 중동에 간다, 또는 뭐 물건 싣고 유럽으로 수출 간다, 수입해서 가져온다, 왔다 갔다 할 적에 딱 그 가운데 길목에 싱가포르 있습니다. 그게 싱가포르 조선소가 수리로 산업이 발전한 이유입니다. 생각을 해보십시오. 배 수리하러 만약에 홍콩 배가 수리하러 한국으로 간다. 그럼 거꾸로 올라가야 되죠. 일부러 기름 떼 가면서 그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그러면은 만약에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가서 물건 싣고 가서 내려주고 오면서 싱가포르 돌아서 수리하고 다시 돌아오면 아주 좋죠. 뭐 기름값도 안 들어도 되고 그 중간에 있으니까. 그래서 싱가포르가 선용품 시장 그리고 수리 시장 이게 상당히 많이 역사적으로 많이 발전했었습니다. 우리나라는 만약에 수리 시장에 뛰어든다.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그렇다면은 러시아나 그리고 우리나라 국적의 배, 그 정도는 괜찮습니다. 그건 뭐 같은 나라니까. 저거 뭐 미국 조선소 얘기하고 중국 조선소 얘기할 때 했지 않습니까? 뭐 비슷한 가격이면 당연히 우리나라 해야죠. 그 나라도 그러는데. 당연한 거 아닙니까? 우리나라 국적의 배에 대해서 수리는 괜찮습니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러시아 배 또는 일본 배까지는 가능합니다. 현대 미포조선이 사실은 처음 시장에 진입을 하고 발전하는데 사실은 누가 도와줬냐면요, 일본 배들이 와서 많이 수리를 했습니다. 미포조선 제일 처음 만들 적에 지분 20%가 일본 회사입니다. 그 정도로 사실은 일본이 미포 많이 도와줬었어요. 그게 만약에 지금 현재 다시 우리나라가 수리조선을 뛰어든다 그러면은 조금 시장 경쟁력을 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중국이나 싱가포르가 고칠 수 있는 배, 그 손대면 가격 경쟁력도 안 맞고요. 그러고 시장 진입 힘듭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은 지금 배가 좀 그 기술이 좀 바뀌는 게, 예전에는 벙커 시유를 떼서 가던 배들이 지금은 LNG로 좀 많이 돌리고 있습니다. 바뀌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조선소가 지금 좀 만들기 어려운 거, LNG선이나 초대형 컨테이너선, 요쪽 배들을 영업으로 좀 방향을 맞추면은 그러면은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한 가지 걸리는 부분은 수리조선 사업은 노동집약형 산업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배 세 배 만들 적에는 철판 잘라서 만드니까 깨끗할 거 아닙니까? 근데 기존 배 들어와갖고 철판 잘라서 안에 뭐 장비 꺼내고 뭐 밸브 꺼내고 얼마나 더럽겠습니까? 그래서 보고서에 의하면은 수리 사업의 원가 비중이 인건비가 50%랍니다. 그럼 우리나라 인건비가 좀 비싸죠. 중국이나 싱가포르에 비하면은 그런 부분의 경쟁력을 좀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뭐 제 개인적인 의견은 뭐 일반 배를 수리하겠다고 덤비는 것보다는 신조 때 손 못 대던 배, 그리고 우리나라 신조 시장에서 좀 특화되어 있는 일종의 좀 고가의 부가가치선 수리가 좀 맞지 않을까. 그리고 거기서 곁다리로 이제 국제선사 배 수리를 한다면은 시장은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제가 하는 게 아니잖아요. 제가 수리하는 게 아니니까. <laughs> 그 시장에 뛰어드는 사업자들의 입장으로 얘기를 하면은 좀 더 면밀하게 분석하고, 그리고 좀 영업에 뭐 수리조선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뭐 산업연구원 논문을 제가 좀 참조를 했는데 영업하고 배 들어오는데 한 1년간 걸린답니다. 시간이 좀 걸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꾸준하게 영업을 하고 이제 배가 수리하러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사실은 고정거래처가 되거든요. 그렇게 좀 장기간 영업으로 수리 사업에 접근을 한다면은 가능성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은 지금 현재 우리나라 조선시장이 많이 안 좋기 때문에 사실은 2017년부터 삼강 M&T가 2017년부터 들어갔고, 그리고 경남도에서 뭐 좀 전문적으로 요걸 좀 밀어주려고 뭐 용역을 2017년에 했다 그러더라고요. 뭐 사실은 설비 남아 도니까는 뭐 뛰어들어도 가능은 한데, 일단은 기존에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중국과 싱가포르 조선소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뭐 한번 생각을 좀 해봐야 될, 좀 더 면밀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한 이 정도 선에서 마치고요. 뭐 다음 동영상은 제가 마지막 이제 기획했던 시리즈 영상물 마지막 시리즈물로 뭐 우리나라 조선소의 향후 전망, 나아갈 방향 요 부분 가지고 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laughs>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